자, 대신에 오늘 내가 설명하는 이 법칙들하고 공식들 어떻게 유도가 되는지, 왜 그런지, 그리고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왜 그런지는 반드시 외워놓을 거야. 알겠지? 자, 시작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사인 법칙이라는 거야. 사인 법칙. 모든 삼각형은 외심도 있고 내심도 있고 방심도 있고, 그치? 그래서 일단 외심이 있다는 얘기는 그 삼각형의 외접원이 존재한다는 것이고, 임의로 우리가 그려보면 뭐 이 정도 위치관계 그려볼 수 있겠지. 삼각형의 외접원까지. 그랬을 때, 자, 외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우리가 세팅을 한다면 사인 법칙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 정확하게 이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를 외접원의 반지름이라고 해주면 사인 법칙이 어떻게 나오냐? 사인 A분의 이 녀석, 여기에 대변의 길이 small a, 그리고 사인 B에 관한 대변의 길이 B, 여기 또 C라고 해주면 사인 A분의 A와 사인 B분의 사인 B분의 B와 사인 C분의 C가 전부 다 같다. 이렇게 나와. 이게 사인 법칙이야. 오케이. 그리고 이게 뭐로 같으냐? 이알로 같다. 외접원의 지름으로 나와. 지름.
어, 왜 그런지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 A라는 녀석은 이알 곱하기 sin A로 표현되잖아, 결국은. 그치? 요놈이. 또 어떻게 우리가 생각할 거냐면 이 각 A를 이 원주를 따라서 움직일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삼각형을 만드는데 이 A를 원 위 따라서 이제 막 움직일 텐데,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어느 순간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케이스가 있겠지. 그치? 그러면 백 퍼센트 여기가 원주가 구십 도가 나오겠고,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같지? 원주각이니까. 그래서 이 길이가 이알일 테고 이 길이가 A가 될 테니까 요 A'에 관한 사인을 표현을 해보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지. 맞아? 그리고 A'과 A는 각이 똑같지? 그치? 그러니까 아, A라는 녀석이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sin A분의 A로 나타나면 이알로 나타날 것이다. 이해돼? 어. 그래서 요 A에 관해서도 마찬가지. 그치? A가 움직이면서 또 B가 움직일 때도 마찬가지, C가 움직일 때도 동일한 결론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해요. 오케이? 그래서 요 자체를 너희가 기억해두는 게 저게 사인 법칙이다. 오케이? 자, 그럼 이 사인 법칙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 생각을 해보면 음, 어떤 의미를 갖느냐? 결국은 이 sin A하고 A, sin B하고 B, sin C하고 C가 비율들이 이알로 일정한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 얘기는 A라는 길이와 B라는 길이와 C라는 길이의 비율이 결국은 sin A와 sin B와 sin C 이 크기의 비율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게다가 sin 값은 각 세타, 세타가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sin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무조건 어때? 양수지. 그치? 영에서부터 파이까지 이제 무조건 양수가 될 테니까 뭐 고정 없이 그냥 써줘도 상관없어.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또 하나의 특징은 각 삼각형의 변의 길이의 비율하고 그 각, 대각이야, 그치? 마주보는 각, 마주보는 각의 사인 값의 비율이 똑같더라. 오케이? 여기까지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자, 코사인 법칙은 우리 두 가지를 볼 거야. 하나는 제일 코사인 법칙, 하나는 제이 코사인 법칙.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제일 코사인 법칙을 보면, 이 법칙이라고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 그렇지만 아무튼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뭐 이 길이가 C, 이 길이가 B, 이 길이가 A라고 한번 해봅시다. 어, B부터 출발하자. 자, 코사인 제일 법칙 B라는 길이는 우리 B에서 여기 에이씨 B쪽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더한 거잖아. 그치? 이 길이랑 이 길이 더한 거지. 이 길이는 C 곱하기 코사인 A로 나타나네. 그치? C 코사인 A. 이 길이는 A 곱하기 코사인 C겠지. A 코사인 C 이렇게 나온다. 그치? C는 C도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서 보면 이쪽부터, 자, 저 녀석은 A의 코사인 B겠네. 이 길이는 B의 코사인 A가 된다. 보여? 음. 그 다음에 A라는 녀석도 수선의 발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해보면 이 길이 먼저 하자. 이 길이 얘는 B의 코사인 C와 이 길이는 C의 코사인 B 이렇게 된다. 오케이. 이 자체가 그냥 코사인 제일 법칙이야? 오케이. 양쪽의 코사인, 양쪽의 각에 대한 코사인으로 한 변의 길이를 표현을 하는 거야. 별 의미는 없어. 당연해. 오케이. 그런데 네, 굉장히 중요한 녀석. 아마 나온다면 뭐 늘 나왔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안 나왔었거든? 수능에. 근데 이제 너희가 이제 수 원, 투가 공통이면서 필수 과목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나오게 될 코사인 제이 법칙을 보자고. 코사인 제이 법칙.
이미 어떤 삼각형이 있어. 알겠지? 둔각삼각형이든 예각삼각형이든 상관없어. 어떤 삼각형이든. 그럼 그 삼각형을 우리가 분석하기 위해서 좌표 위에 끌어오자. 그냥 어떤 삼각형을 갖고 왔어. 갖고 와서 꼭지점 하나를 원점에 두고 변 하나를 X축에 두면서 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자. 오케이. 자, 저렇게 세팅을 했어. 자, 이 길이는 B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 길이는 C겠지. 뭐 이 길이는 당연히 뭐 A라고 표현이 되긴 하겠는데. <clears throat> 자, 어떤 관계식을 끄집어내려고 하느냐. 자, 요 길이 A라는 녀석을, 요 길이 A라는 녀석을 B하고 C 각 A가 들어간 걸로 바꿔요. 그러니까 코사인 제일 법칙을 생각을 해보면 이 변의 길이를 양쪽 각이 들어간 형태로 바꿔 썼는데, 코사인 제이 법칙에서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길이를 오로지 이 각으로만 표현하고 싶어요. 알겠어? 이것만 써서. 오케이? 이것만. <clears throat> 그러면 천천히 가보면 되겠네. 어차피 좌표로 잡았으니까 C점의 좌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B점의 좌표를 해서 이게 요 길이, 그치? 이 길이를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나타내면은 뭔가 될 것 같지? 될 것 같아. 알겠어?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그럼 C점의 좌표는 자, X좌표가 이만큼이지? 그치? 그래서 얘는 B의 코사인 A로 나타나는 거야. 그치? 이만큼이 B의 코사인 A라고. 여기 높이는 어때? 높이는 B의 사인 A로 나타나지. 그치? B의 사인 A로 나타나. 그럼 B라는 점을 보면 B라는 점은 아니 이 녀석이 뭐 C, 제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clears throat> C, 제로 표현을 좀 해보자. A제곱은 여기에서 요거를 빼서 정리를 해야 되겠네. 일단 해보면 어, B, C 마이너스 B 코사인 A 제곱이라는 놈 있고, 그치? 그 다음에 B 사인 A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는 것 같아. 그치? 여기까지. 그럼 자, A 제곱이라는 녀석이 C제곱 플러스 B제곱에 코사인 제곱 A 들어가 있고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에다가 B제곱에 사인 제곱 A로 나타난다는 거야. 그치? 정리 한번 더 하면, 자, 그래서 결국 A제곱이라는 녀석은 얘네 봐봐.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나오니? 얘랑 얘 더하면 B제곱이 나오지. 그치? 그래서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이렇게 표현합니다. A제곱이, 아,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양쪽에 있는 것들, 그 다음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오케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지금 방금 한 거를 이걸 돌려가면서, 그치? 이걸 돌려가면서 뭐 C를 여기다 놓던 B를 여기다 놓던 해서 각각 변의 길이를 똑같이 동일하게 표현을 해서 나타내보게 되면, 잘 봐. B제곱이란 녀석은 어떻게 나타내느냐? 그럼 B제곱이니까 이 각하고 관계에서 나타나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 B제곱은 양쪽에 있는 녀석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의 코사인 B로 나타나. 그 다음에 C제곱은 얘네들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코사인 C 이렇게 나타난다. 요게 코사인 제이 법칙이다. 뭐 식을 보면 그냥 뭐, 뭐, 뭐 뱅글뱅글 돌면서 뭐 외우기도 좀 편하고 뭐 나쁘지 않네 정도로 지금 생각이 들 거야. 그치? 그런데 코사인 제이 법칙이 의미를 갖는 이유를 얘기를 해줄게. 코사인 제이 법칙. 예를 들어서 코사인 C라는 녀석을 보면 코사인 C만 여기 요거, 그치? 요거 요것만 한쪽 변에다가 놓고 보면, 즉 코사인 C 자체를 표현을 해보면 이에이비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으로 나타납니다. 그치? 어떤 의미가 있냐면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쓰면서 삼각함수지만 결국은 각과 결부되어 있는 녀석이야. 그치? 그래서 각의 크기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녀석이고, 그 대표적 그냥 우리는 이걸 각이라고 생각해도 될 거야. 각의 패밀리 정도? 알겠어? 각의 패밀리 정도로 보면 각을, 각의 크기를 오로지 변의 길이로만 표현할 수 있는 법칙이라서 각의 크기를 변의 길이들로만 조합해서 표현할 수 있는 법칙이라서 코사인 제이 법칙이 상당히 중요해요. 오케이? 알겠어? 물론 코사인 C, 코사인이 붙어있긴 한데 그래도 각을 나타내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해. 각이라는 변수를 오로지 길이의 변수로 바꿀 수 있다. 또는 길이만 가지고 각을 유추할 수도 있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중요한 거야. 물론 니들이 문제를 풀 때는 뭐 이런 생각하고 풀지 않겠지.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돼. 그치?